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2022년 8월 네 번째 구독자 요청 공부 종목 한일시멘트와 고영을 공부하고 싶다고 그거 요청을 하셨는데요. 시가총액 1조 원인 회사네. 자, 나도 뭔 한 회사인지 모르지만 투자지표 주식수가 6,900만 주 6,800만 비슷하네. 외국인이 <gasps> 고영이 59%나 있고 거의 다 외국인이란 말이잖아. 한일시멘트 2%, 매출액이 1조가 넘고 고영은 2,400억, 영업이익은 400억, 영업이익률이 2,400억에 400억이면 16%가 되고 한일시멘트 같은 경우는 9%가 되네. 부채 비율은 둘 다 100% 미만 62% 한일시멘트, 고영은 31%. EPS는 한일시멘트는 주식수도 비슷한데 EPS가 932원이 나오고 한 주당, 고영은 576원이 나온다. PER은 한일시멘트가 16배, 고영은 25배인 회사. 자, 그러면 시총이 별 차이 없으니까 한일시멘트부터 짜잔. 일주일 차트, 3개월 차트. 와, 6월달에 폭락을 하고 7월달까지 폭락하다 이제 올라가고 있는 5년 차트, 10년 차트, 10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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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년 차트인데 18년부터 나오는 거 보니까 상장은 18년도 했는 모양이네. 코로나 때 5천원 가던 게 지금 3배 올랐는 상태, 최고 5배까지 올랐던 상태네. 1조 원인 회사 6,900만 주, 외국인은 2%. 만회사인데 시멘트잖아. 시멘트, 한일시멘트. 한일시멘트 매출액은 9,400억, 9,700억, 1조 2천억, 1조 4천억 예상. 시멘트 값 인상시킨다 하자. 시멘트 같은 경우는 그 나라의 내수만을 거의 한다고 보면 돼. 거의 시멘트를 수입해 가지고 하진 않거든. 석회석은 굉장히 나라마다 많은데 그걸 코르크인가 그거를 그거 뭐 이렇게 뭐 태우든지 뭘 해가지고 불순물을 합쳐가 시멘트를 만드는데 그거 수입하는 비용이 비싸가지고 시멘트 가격이 들락날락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굳이 시멘트 같은 경우는 석회석만 있는 나라 같으면 자기들이 만들어가 자기들은 쓰면 되니까 수출을 할 필요도 없고, 수출한다고 사가지도 않고 수입한다고 뭐 수입하는 것보다는 그냥 자기가 가져와서 코르크인가 고구마 해가지고 그냥 불순물만 이렇게 섞어버리면 시멘트가 나오니까 뭐 거의 내수 위주 산업이라고 보면 되는데, 재무제표를 봤을 때는 유보율 3800%고 PBR은 거의 1배 상태, 배당률이 5%, 4%, 2%가 되네. 순이익의 48%, 35%, 45%, 배당 성향이 이렇게 높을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시멘트 같은 경우는 거의 내수에서 뭐라 해야 되지, 마켓 쉐어라 그러지. 마켓 쉐어 시장 점유율이 막 어떤 회사 갑자기 높고 이렇게 아니고 그냥 꾸준하게 유지되다 보니까 꾸준하게 뭐 도시가스나 뭐 KT통신, K통신 같은 경우는 KT, LG, SK 세 가지 회사가 이렇게 분할하고 있잖아. 그런 것처럼 꾸준한 파이로 나오기 때문에 매출이 꾸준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순이익을 시멘트 없이 아파트 못 짓잖아. 건물 못 짓잖아. 거의 대체제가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의 순이익 40%를 배당으로 줄 수 있는 여력이 된다는 거지. 자, 시멘트 한번 좀 이게 뭐 시멘트 아시아 시멘트가 더 안 났나? 아시아는 1조도 안 가는데 1조도 2천억밖에 안 된다. 아시아는. 자, A 플러스 등 거 한일홀딩스 국민연금이 들어와 있고 60%, 73%가 저들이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 주가는 올라갈 수가 없겠지. 나머지 27%, 아니다 22%가 움직여야 되는데 22% 같으면 7천만 주에 22% 같으면은 10%가 700만 주, 1400만 주가 왔다 갔다 하는데 에이구 주식 수가 움직이겠나 주가가. 자, 그런 상태. 저들이 다 가지고 있으니까 이거 시멘트와 연관되어 있는 이자 발생 부채가 2천억에서 4천억을 불러놨고 영업이익률은 뭐 시멘트 회사 다 비슷하니까 자본유보율 부채율도 낮기 때문에 시멘트 회사 같은 경우는 설비 투자를 계속 해야 되니까 부채율이 높으면은 아무래도 그 은행에서 빌린 돈이 많으면은 이자를 많이 내다 보니까 후달릴 수 있는데 얘들은 100% 미만이다 보니까 63%밖에 안 되니까 60%밖에 안 되니 뭐 그런 것도 문제 없고 견딜 수도 있는 총알도 있고 마켓 쉐어도 딱 되어 있고 배당 성향도 40% 30% 되고 뭐 특별하게 뭐 문제가 없다 맞지? 이거 특별하게 문제 없다. 시멘트 관심 있는 사람은 시멘트가 근데 51% 레미탈, 레미콘, 기타. 레미콘 같은 경우도 건설 쪽인데 레미콘 지역마다 레미콘 회사들은 있어. 왜 그러냐면은 시멘트를 섞어가지고 아스팔트란다. 시멘트와 자갈과 이런 걸 섞어가지고 레미콘 차에 실어서 배달을 해야 되는데 그게 1시간인가 거리 너무 이상을 가버리면 시멘트가 아무리 돌리면서 간다 하더라도 믹서기로 돌리면서 간다 하더라도 굳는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 지역 자체 내에서 웬만한 거는 처리한다. 이렇게 평균 건설 연수가 연났네. 시멘트 회사들은 그 오래돼가지고 회사가 오래돼서 설립일이 18년도 이게 그 우회 상장하든지 그랬겠다 맞지? 18년도밖에 안 됐다고 설립일이. 한일시멘트라는 이름으로서 18년이겠지. 그전에도 있었겠지. 없었나? 한일홀딩스 따로 만들었나? 아니면 한일 그 있었는데 이름을 뭐 이렇게 물적 분할이나 인적 분할하면서 새로 만들었는 모양이겠지. 이거 3년 만에 회사를 그렇게 했다고 그러진 않을 것 같고.
자, 한일 현대시멘트 이름 바뀌든지 그랬지 싶은데 뭐 그것까지는 여기서 안 나오니까. 자, 상장일은 하여튼 18년도 같이 상장했네. 같이 상장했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회사를 만들면서 이제 새로 분리시키면서 하지 않았겠나. 예, 보면 회사 소개. 자, 연혁 보면 되지. 역사. 61년대 봐라. 한일시멘트 설립돼 가지고 물적 분할 하든지 인적 분할 하든지 새로 만들어 가지고 18년도 있나? 18년도에 시멘트 레미칼 연속 산업 없네. 18년도, 17년도에 같은 간에 새로 현대시멘트, 한일시멘트 종속회사를 편입 이렇게 새로 만든 거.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건데, 그런 거에 비하면 평균 구속연수가 그거는 새로 만든 회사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해될 만한. 요건 그냥 시멘트 회사, 시멘트 한일시멘트보다는 아세아가 더 안 낫나? 봐봐. 한일시멘트는 봐봐, 시총이 1조야 1조. 아세아는 아시아시멘트 같은 경우는 시총이 5천억이야. 5천억. 3,800만 주고 얘들도 부채율이 굉장히 낮거든. 봐봐. 1조 원에 육박한데도 영업이익률 비슷하지? 부채 비율, 아, 요들은 부채율이 조금 낮네. 높네. 그 배당 성향이, 한일시멘트가 더 높네. 배당이 그거 한일시멘트가 더 낫다, 맞지? 아시아보다는 한일이 더 낫다. 아시아보다는 시멘트로서는 한일이 더 낫네. 맞지? 얘들은 배당률이 40% 가까이 육박했으니까 부채율도 낮고, 그런 거에 비하면 한일이 좀 더 나은데, 아시아 시멘트 같은 경우는 시총이 한일의 반밖에 안 되니까 매출은 비슷한데, 그러면은 아시아 시멘트가 성장성은 조금 더 여력있다고 볼 수도 있는 거지. 자, 아니면 아시아를 사든지. 자, 그렇게 아시아는 시멘트는 통과. 자, 또 뭐 있노? 또 뭐 봤지? 잠깐만. 아시아 봤고, 고영. 고영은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지만 눌러보면 일주일 차트, 3개월 차트, 3년 차트, 5년 차트, 10년 차트. 오, 이거 우상향 코로나 때 하여튼 우상향 갔다가 31,000원까지 갔다가 지금의 2배, 시총 2조까지 갔다가 떨어졌네. 지금 14,700원. 코로나 때 한 얼마겠노? 여기 요때니까 코로나 때보다 더 떨어졌네. 자, 요런 회사 뭐 하는 회사지? 고영 뭐 하는 회사? 의료 로봇 카이메로 의료회사인가? 투자 축소, 반도체 장비, 신규, 테크놀로지, 광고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겠고 일단 한번 보자. 재무제표만 보자. 고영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시총 2천억, 1,700억, 2,400억, 2,700억, 영업이익률이 15% 나왔다가 8% 나왔다가 16% 나왔다가 부채 비율은 25% 한 두 자릿수, 유보율이 4,000%, EPS가 우상향 2020년부터는 우상향한다 볼 수 있고, PBR은 5점대, 배당률은 순이익의 20%, 0.5% 정도를 배당으로 주고 있다. 이 뭐하는 회사인지 모르겠다. 자, 다시 종목 분석으로 들어가서 뭐하는 회사고, 고영홀딩스 외 12인이 20%, 외국계 알리안츠, 바일린, 퍼스트 센티, 얘들 외국계 지분이 59%네. 와, 고영홀딩스는 어딘데? 고영홀딩스 20%, 경영권 방어가 힘들 수도 있겠다, 맞지? 반도체 생산용 3D 납도포 검사기, 3D 부품 장착 납땜 검사기, EMS 전자제조 전문 검사기, 재팬 뭐하는 회사인지 모르겠다. 매출을 보면 27년부터 2천억, 2,300억, 2,200억, 1,700억, 2,400억, 2천억 정도 되는데 시총이 1조라고? 2천억 밖에 안 되는데 매출이 월드엑스도 2천억 안 되나? 당기 순이익 300억, 부채가 800억, 자본금이 69억에서 그 자리, 영업활동 현금은 괜찮고, 이자 발생 부채가 300억 정도, 영업이익률은 16%, 부채 비율 30%, 배당 성향 20%에서 30% 정도를 배당으로 주고 있다. 0.5%. 이건 뭐 하는 회사인데? 뭐 만드는데? 자, 보자. 또 눌려보자. 이 기업 개요. 자, 고영 2002년도에 설립되고 상장은 2008년도. 자, 3D 정밀 측정 검사기, 검사하는 기계, 반도체를 검사, 뭘 검사. 연구비는 매출액의 17%를 투자한다. R&D 비용 많이 쓴다. 평균 근속연수 5.4년 괜찮고, 액면 분할 유상증자 주식 및 스톡옵션이란 말이고, 반도체 장비 검사, 반도체 검사 장비, 반도체 검사 장비, 반도체를 검사하는데 필요한 장비, 반도체를 만들면은 양품인지 불량인지 검사해야 되잖아, 맞지? 테스나 또 검사하는 회사가 어디였지? 생각이 안 나네. 테스나밖에 생각 안 나노. 그런 식으로 반도체 검사하는 거는 반도체가 생산하는 거와 마찬가지로 필수인 자동차란다. 반도체 기계인 것 중에 하나, 산업 중에 하나. 자, 일단 모르니까 홈페이지 들어가 보자. 홈페이지. 뭐 하는 거 한번 보자. 고영 테크놀로지, 고영 영어로 나오노. 한글 language Korea. 한글로 바꿨는데 한글 안 나오는데. <laughs> 야, 한글로 바꿨잖아. 회사 소개 IR 한글로 바꿨잖아. 한글로 바꿨는데 안 나온다. 회사 소개. 아, 이거 뭐고? SPI 시장 점유율 1위, AOI 시장 점유율 1위. 아, 이거 하다 반도체 3D SMT는 장착 장비라고 알고 있거든. SMT 장착 장비 맞지 이거? 세계 일류의 의료 로봇 기업으로 성장하여서 의료 로봇 야, 이거는 지속 가능 경영. 이건 이래 봐가지고는 보고서 필요 없고, 윤리 경영 필요 없고, 회사 보자. 뭐 한번 보자. Product. 요런 기계란 말이잖아, 맞지? Solder paste, automotive optical inspection, semiconductor 반도체 멀티. 아, 이거 어렵다, 맞지? 기계 한번 눌러보자. 안 나오는데? 이거 안 나오노? 자, 이거 아, 반도체 여기 있네, 요 solder 요런 기계. 그림자 PCB에 관해서 인쇄회로 기판에 검사하는 장비. 요거는 반도체가 무슨 라인 증설하고 그거를 검사하는 공장이 들어설 때 얘들의 기계가 매출이 올라가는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반도체 공장을 만약에 삼성에서 지금 탕면이가 어디고 저쪽 어디고 평택이가 그 짓고 있잖아요. 지으면은 거기에 땅에다가 건물을 올리면 그 안에 기계가 들어갈 거고, 반도체 자체에 설비가 들어가지, 맞지? 공기를 깨끗하게 하는 거, 반도체를 깎을 때 불순물 나오는 거, 그게 scrubber, chiller 그런 거 아니야? 온습도 맞추는 거, 그런 게 뭐 FST나 GST, 유니셈 이런 데서 들어가고, 거기서 반도체를 가공할 때 들어가는 가스, KC 뭐 여러 가지 회사 거 들어가고, 그러면서 고기 만들어내서 그거를 뭐 감광 장비, 뭐 이렇게 photoresist 뭐 이런 또 여러 가지 또 들어가고, 그걸 또 깎아서 또 하는 또 장비 들어가고, 그러다가 그걸 최종 검사하는 장비가 들어가는데, 검사하는 건 요런 기계 들어간다는 거지. 그래, 검사하고 나서 그걸 다시 또 떼가지고 또 따로 따로 장착하는 또 장착 기계도 있을 끼고, 그런 거에 비하면 이런 반도체 검사 기기는 필수지, 맞지? 필수. 검사하는 거는 양품인지 아닌지 검사해야 되니까 괜찮긴 괜찮은데, 자동차란다. 기계는 괜찮은데, 기계가 납품되려 그러면은 일단 공장을 새로 올려야 되고 라인을 증설을 해야지 이게 들어가는 거니까, 기계보다는 소재, 기계보다는 부품, 부품보다는 소재. 내가 좋다라는 거는 소재가 제일 좋고, 소재는 반도체를 만들면 어떤 공정이든지 무조건 들어가는 게 소재고, 제일 처음에 들어가는 반도체 실리콘 같은 거, 뭐 규소 같은 거, 규소가 실리콘, 그런 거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니까, 뭐 시스템 반도체를 만들든지 뭐 메모리 반도체를 만들든지 무조건 들어가야 되잖아, 실리콘 맞지? 그런 거든지 아니면은 부품, 아니면 필수 소비재, 뭐 photoresist 이런 거 있잖아. 그거 뭐 또 깎는 데 들어가는 거, 그런 것들 하고, 아니면 또 부품들 깎을 때 뭐 플라즈마 뭐 이런 게 나오는 뭐 여러 가지들, 뭐 이렇게 자동화 공정에서 들어가는 이렇게 뭐 직선 운동하는 뭐 회전 운동하는 이런 것들, 그것 왜 그거 말고 이제 최소적으로 들어가는 게 이런 기계들. 기계는 그 작업만 할 때만 들어가는 거니까 제일 조금 리스크 부담이 제일 적은 거는 소재가 제일 적고, 그 다음에 부품, 그 다음에 기계인데, 이거는 지금 기계는 말이죠. 맞지? 장비주. 이거는 내가 반도체에 대해서 또 이거는 micro mirror surface 검사하는 거, 또 세미 반도체용 inspector, 또 automotive optical 3D 측정 기구. 모르겠다 이거는. 이건 모르겠다. 이거 특허 기술을 이용한 그림자 및 난반사 해결, PCB 휨 보상 솔루션. 이게 PCB가 깨끗하게 깎게 되는데 휘는 것까지 보상한다, 뭐 이런 거겠네, 맞지? 이건데 다시 들어가면은 다 좋다 이거야. 반도체 회사인데 1조 원, 시총이 1조 원이 된다고? 테스나 1조 원 안 되거든. 테스나 고영 지금 6,800만 주에 1조 원이잖아. 테스나 반도체, 테스나 없었나? 두산 테스나 두산에 넘어갔잖아. 4천억이잖아 이거. 1,400만 주고. 이거 반도체 검사주거든. 검사주. 반도체 테스나 반도체 검사. 아, 매출이 2천억이잖아. 아까 비싸지? 테스나 영업이익률 다 요게, 아, 더 안 좋나? 테스나. 테스나하고 아까 전에 뭐였나? 고영이었지. 고영 1조 원이고, 이거는 테스나는 삼성 거 이런 것들 한다라고 하면 얘들은 부품 기계를 공급하니까 세계 어떤 나라에도 공급돼 가지고 좀 더 나을란가. 근데 같이 검사하는 건데 하나는 4천억이고 하나는 1조다. 이게 가치를 더 받는단 말이잖아, 맞지? 시장에서는. 외국인도 59%나 되고. 이거 뭐 특별하게 기업 개요 다시 눌러보자. 이거 안 눌리죠? 특별하게 연구비는 많이 쓰는 것만 보이는데 이쪽에 대해서 반도체 쪽은 너무 광범위하니까 좀 이게 이마이 받아갈 수 있나? 멀티플이 이마이 높나? 요 생각부터 드네. 테스나가 더 안 좋겠나? 그래 땡기질 않고. 오늘 5.7% 상승했네. 차트 한번 볼까? 1차트 쭉 떨어지다가 맞지? 최근에 올라갔다 맞지? 월봉은 하락하고 있는 실정에서 이거 내가 볼 줄 아나 맞지? 하여튼 요거는 고영 그냥 거품이 낀 것 같은데 외국인의 지분은 높고 반도체 검사 장비주 3D 필수란 말인가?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거면 이거는 제대로 한번 봐야지 뭔가 보이겠다. 이거는 뭐 이게 홈페이지만 봐가지고는 탁 와닿는 게 없네. 탁 와닿는 게 없다. 끝!